안녕하세요 여러분, 어제보다 더 많이 건강해진 단브입니다. 네 여러분들, 제가 오늘은 말이죠, 아주 좀 특별한 영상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말이죠. 여러분, 저는요 지금껏 태어나서 치마나 원피스를 입은 적이 정말 손에 꼽혀요. 제가 치마를 입는 제 모습을 별로 안 좋아했기도 했고 덩치도 크기 때문에 안 어울리기도 했고, 그래서 이제 치마라는 그 자체를 입지도 않았을 뿐더러 저는 절대 저의 코디상으로는 치마를 입을 수 없었단 말이죠. 근데 제가 눈바디를 또 되게 좋아하고 또 여기 옆에 있는 옷들을 항상 좀 수시로 입어봐요. 운동하다가 오늘은 좀 몸이 어저께랑 좀 빠진 것 같은데 싶으면 한번 입어보고 이렇단 말이죠. 근데 제가 옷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. 하고 있었는데 이 치마가 말이죠. 이게 바로 밴딩 치마인데 이 치마가 눈에 딱 보이는 거예요. 제가 이거를 20살 땐가 21살 땐가 구매를 했는데 그 당시 때는 정말 배가 남다른 둘레여가지고 이런 걸 입으면은 이제 여기가 말려 올라가가지고 정말 이상한 핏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내 옷이 아니다. 언젠간 입겠지. 그런 마음으로 여기 구석에다 제일 안쪽, <laughs> 제일 밑바닥에 넣어놨었는데 옷 정리를 하면서 이걸 발견한 거죠. 그래서 지금은 어떤 모습으로 입을 수 있을까 해가지고 입어보았는데 이게 웬열, 옛날보다는 조금 더 새로운 모습으로 제가 코디를 할 수 있겠는 거예요. 이게 은근히 효녀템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통해서 총 3가지의 큰 주제를 잡고 9가지의 룩을 보여드릴까 해요. 네, 그래서 오늘 이 밴딩 치마와 함께하는 고도비만의 스타일룩, 스타일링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네, 이 밴딩 치마와 이제 함께 3가지의 큰 주제를 가지고 스타일링을 해보기로 했잖아요. 3가지 중 첫 번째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밴딩 치마 재질은 되게 뭔가 좀 실크하면서도 정장스러워요. 근데 은근히 이게 또 캐주얼한 옷에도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캐주얼로 한번 코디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첫 번째 내추럴한 캐주얼한 옷입니다. 이거는 제가 그냥 엄청 편하게 그냥 훅 하고 입는 옷이거든요. 이게 그냥 보시면 좀 짧은, 얇고 짧은 후드티 아닌 후드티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밴딩 치마가 후드티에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. 저는 이 치마가 정장 재질이라서 이런 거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이런 캐주얼한 옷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봄이나 가을이나 그냥 간편하게 외투 없이 이러고 입고 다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
당연히 내추럴 캐주얼 하면 맨투맨 후드티만한 게 없죠. 그래서 저는 이 보라색, 여러분 많이 보셨죠? 이거 제가 이 보라색 맨투맨을 굉장히 굉장히 아끼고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근데 보시면 여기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. 그냥 이거 가을에 막 코디에 걱정 없이 그냥 이거 하나 딱 걸쳐 입고 밴딩치마 하나 딱 둘러 입고 그냥 이렇게 나가면 돼요. 그래서 보면 이 위에 보라색 계열 쪽의 옷도 되게 좀 어두운 색깔보다는 좀 밝고, 그다음에 이것도 좀 프릴프릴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봄에 어울리는 그런 룩을 또 만들 수가 있겠네요. 짠! 여러분, 이 옷은 진짜 딱 봐도 한눈에 봐도 정말 스포츠한 그런 옷이지 않나요? 이게 체육복스러운 옷인데도 이 밴딩 치마가 되게 잘 어울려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보시기엔 어떤가요? 제가 아까도 말했죠. 이 밴딩 치마가 효녀템인 게 이런 그냥 훅 걸치는 옷에도 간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이 밴딩 치마로 내추럴한 그런 코디를 할 수 있어요. 편해요. 그 다음 두 번째, 제가 가장 즐겨 입고 제일 좋아하는 옷들 중에 하나는 셔츠예요. 셔츠, 오버셔츠인데 셔츠로도 충분히 이게 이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스타일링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짠! 셔츠를 입어보기 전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소매도 길고 목을 감싸주는 목티를 개인적으로 좋아해요. 목티를 입고 셔츠를 이렇게 걸치는 거를 개인적으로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룩이 이 밴딩 치마에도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목티를 입고 왔고요. 한번 셔츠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셔츠 룩입니다. 이거는 여러분 많이 보셨죠? 제가 룸바디에서도 보여드렸던 옷이고 개인적으로 또 아끼는 셔츠 중에 하나인데 딱 봐도 지금 목티, 소매, 색깔 가을가을하지 않습니까? 네, 여기에 이런 밴딩 치마와 함께. 정말 저는 평생 이런 치마 계열 쪽 안 입을 줄 알았는데 의외로 이런 룩이 너무 좀 뭐라 해야 될까요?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러블리하면서도 괜찮은 거예요. 이런 룩이. 어때요? 이런 셔츠 목티에도 되게 잘 어울리죠? 짜잔! 여러분, 드디어 왔습니다. 깔끔의 완전 끝판왕이죠. Black and white. 네. Black and white를 맞추고 입고 가야 될 그런 모임들이나 그런 게 많잖아요. 그때 이제 딱 가볍게 입을 수 있는 black and white입니다. 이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. 저는 깔끔한 코디 룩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이 목티와 살짝 나와있는 이 소매와 이 흰색 셔츠와 그 다음에 이 밴딩 치마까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코디입니다. 어떤가요?
짜잔! <gasps> 너무 예쁘다. <laughs> 아니, 저 말고 이 코디가. <laughs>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이거는 이제 이 제가 위에 입고 있는 이 셔츠는 정말 오버핏에 그게 다른 셔츠입니다. 색감도 되게 쨍해요. 근데 이제 보면은 이 치마 하나가 딱 받쳐주는 거죠. 여러분들 이거 위에는 뭐 목티를 입었건 셔츠를 입었건 맞춰 입었어. 근데 여기 맞춰 입은 거에다가 밑에 청바지를 입어야 되나? 아니면 검은색 바지? 막 이렇게 고민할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이런 밴딩 치마 하나만 있으면 그런 고민은 이제 끝납니다. 그냥 이런 귀여운 연출을 할 수 있는 거죠. 지금 제가 벌써 이 밴딩 치마로 이 셔츠를 세 가지로 입었는데 완전 다른 분위기가 났잖아요. 그럼 정말 이 효자템으로 이 코디도 개인적으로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코디네요. 마지막으로 그냥 코디하기 귀찮을 때 그냥 이 밴딩 치마 하나 뚝 입고 위에 그냥 자켓만 걸쳐주는 그런 식의 코디를 후딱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네, 마지막으로 여러분 여기 목티에다가 걸쳐 입는 룩으로 하기 전에 저는 이 베레모 빵모자를 쓰고 왔습니다. 제가 이 동생 걸 한번 빼서 쓴 이후로 저한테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제가 세 가지를 가지고 왔거든요. 걸쳐 입는 거 세 가지. 근데 그 세 가지에는 이 빵모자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한번 이걸 쓰고 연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짠! 와! <laughs> 너무 마음에 드는 코디입니다. 아, 정말. 제가 또 청을 굉장히 좋아를 하거든요. 근데 이 청자켓도 살찐 이후로 못 입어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이제 살을 빼고 다시 입어보는데, 솔직히 저는 이런 청자켓 입었을 때 바지보다 치마 계열이 훨씬 더 이쁘다는 걸 오늘에서 알게 되었어요. 그리고 이 밴딩 치마나 치마의 장점이 이렇게 그냥 툭 하고 떨어지잖아요. 근데 이 허벅지 라인을 가려주니까 훨씬 날씬해 보여요. 바지는 입으면 여기가 딱 껴가지고 허벅지 라인이 확 드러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그냥 위에 이렇게 입어도 이게 받쳐주니까 전혀 그런 거 걱정할 거 없이 가볍게 입을 수 있고 걱정 없이 입을 수 있는 룩을 만들 수 있어요. 마음에 드는 룩이네요. 소풍 가고 싶다. 짠! 네, 여러분 이 이제 조끼는 아주 많이 보셨죠? <laughs> 제가 눈마디 때 워낙에 많이 보여드린 옷이라 가지고 이제 이거는 저한테 맞는 옷이 되었어요. 저번 첫 번째 눈바디 때는 정말 굉장한 핏을 자랑했지만 지금은 이게 그냥 걸쳐입고 가볍게 다니는 빵모자도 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? 가을에 딱 이걸 하나 걸치고 밴딩치마 하나 걸친 다음에 되게 샤랄라하게 다닐 수 있는 그런 약간 기대가 되는 룩이에요. 이런 옷도. 제가 올블랙도 좋아하긴 하는데 좀 귀여우면서도 하늘하늘하면서도 깜찍한 그런 코디가 되었습니다. 마지막 룩입니다. 이것도 여러분 제가 눈바디 때 보여드렸던 옷이죠. 자, 이거는 엄청나게 박시한 걸친 옷이에요. 일단은 이런 옷에도 이런 밴딩 치마 하나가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. 근데 지금은 되게 박시하잖아요. 박시. 이것도 박시하고 이거 밴딩 치마도 하늘에서 탁 떨어지는데, 자, 그러면 여러분 허리 라인을 잡아주니까 약간 이게 원피스 아닌 원피스가 되면서 여기가 아까보다는 훨씬 더 뭔가 좀 여성스럽고 귀여운 연출이 가능하면서 이제 이 밴딩 치마가 조금 더 귀엽게 어울리죠. 이렇게 그냥 풀어서 확 하고 놔둔 것보다 훨씬 더 이게 허리를 잡아주고 이게 쭈글쭈글하는 모습이, 그 다음에 이렇게 잡혀있는 모습이 되게 귀여워요. 이런 되게 야상 같은 옷에도 이 밴딩 치마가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빵모자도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옷까지 한번 입어보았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밴딩 치마 하나로 스타일링 해보기 영상이 끝이 났는데요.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? 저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<laughs> 이게 정말 살 빠진 자의 누릴 수 있는 특권이고 재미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보여드린 옷들은 정말 영상에 수도 없이 입고 나왔던 거고 또 눈바디 때도 입고 나왔던 옷들인데, 이렇게 제가 태어나 처음으로 밴딩 치마를 입어보고 그 밴딩 치마와 함께 안 맞던 옷들과 그 다음에 지금 맞아가는 옷들, 그런 옷들 입어보면서 이런 스타일링을 해보니까 너무너무 좋고 빨리 코로나가 빨리 없어져가지고 나가고 싶고 놀러가고 싶고 그래요. 여러분들도 보셨을 때 좀 부족함이 많은 영상이었는데 <laughs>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러길 바라고요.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앞으로 이런 컨텐츠로 이런 주제로 많은 영상 찍어보도록 노력 많이 많이 하겠습니다. 제가 천천히 급하지 않게 지금까지 해왔고 앞으로도 할 것이고 또 효과도 보면서 그렇게 나날이 나날이 성장해 가고 있는데, 여러분들께서 저의 이런 느린 속도를 사랑해 주시고 계속 용기 주시고 위로 주시니까 이 단브가 포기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에 제가 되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많이 담겼을 것 같은데 앞으로도 꾸준히 성실하게 천천히 느리지만 포기하지 않는 그런 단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코디로그 찍으니까요, 또 욕심이 많이 생겨요. 내가 살을 빨리 빼가지고 더 예쁜 옷들, 그 다음에 내가 시도해보지 않은 옷들. 그리고 제가 지금 이 밴딩 치마도 정말 28년 인생의 처음이에요. 거짓말이고 정말 처음이에요. 와, 저는 평생 이런 옷을 못 입을 줄 알았는데 이런 코디도 가능하구나. 그럼 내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다른 옷들과 입지 못한 옷들과 또 시도하지 못한 옷들을 입을 수 있을까 기대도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행복했던 만큼 여러분들도 보셨을 때 재밌고 즐거우셨길 바라면서요. 오늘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